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드디어 씨제이 2025년 하반기 채용 공고가 활짝 떴고 여러분들이 기다렸을 만한 또 CJ푸드빌 채용 공고와 자소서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2025년은 정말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시기가 펼쳐졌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제가 위에 드리는 영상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그런 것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상담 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CJ푸드빌이 어떤 기업일까요? 푸드빌은 CJ그룹의 외식 계열사인데 외식 쪽 일을 하겠죠. 패밀리 레스토랑, 여러분들이 알만한 기업들 되게 많죠. 비비고도 보이고 베이커리 프랜차이즈 같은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특히 최근에는 해외 베이커리 사업의 성장 및 수익성 개선이 실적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생들도 푸드빌에 계속 합격 소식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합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직무가 프랜차이즈 영업, 글로벌 사업관리, 베이커리 마케팅, 스토어 매니저, 외식 마케팅, 외식 상품기획, 직무가 되게 다양하죠. 나한테 맞춤형 직무로 원서를 넣어보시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TO 자체는 당연히 프랜차이즈 영업이 제일 많겠죠. 그래서 이제 자소서 항목을 프랜차이즈 영업 직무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소서 항목이 3개인데 이제 첫 번째 항목은 본인의 진로를 F&B 업으로 선택한 이유, 그리고 이 중에서 CJ푸드빌에 지원한 동기로 되어 있는데, 이건 지원 동기죠. 지원 동기인데 일단은 업계에 대한 관심도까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F&B 업인지, 이거는 F&B 사업 자체에 대한 여러분들의 어떤 프라이드를 녹이는 게 좋겠죠. F&B 사업이 어떤 부분들이 포지셔닝이 명확하다, 아니면 계속 성장해 나갈 것 같다, 아니면 뭔가 어떤 가치적인 측면, 이런 걸 풀어내시면 되고, 그 중에서도 CJ푸드빌은 하면서 기업 지원 동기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지원 동기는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가 있는데, 일단 기업 지원 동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일단 첫 번째 문장에 여러분들이 두 가지로 던져야 돼요. 내가 왜 이 기업에 가고 싶은지를 진정성 있게 프라이드를 던져야 되는데, 땡땡땡 기업에 이런 이런 것에 함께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끊임없는 혁신에 함께하고 싶다, 이렇게 두 가지로 먼저 의지를 던진 다음에 다음 두 문장은 총론과 각론으로 나가면 돼요. 여러분 어떤 글들이 탄탄하게 보일 때는, 체계적으로 보일 때는 총론에서 각론으로 넘어갈 때 제일 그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기업이 좀 더 큰 흐름에서 총론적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각론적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고, 이렇게 풀어내면 되는데, 사실 이 지원 동기를 온갖 요상한 형태로 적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사람들은 제가 보니까 지원 동기에 절대 기업 얘기 먼저 쓰지 말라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일단은 고백은 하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기업 얘기를 안 쓰고 이제 들어가는 글들을 보면은 대체 어디에 지원 동기가 나오는 거지? 대체 이 사람 뭘 쓰고 싶었던 걸까? 이렇게 두루뭉실한 얘기들도 되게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자소서는 특별한 형식으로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관적으로 봤을 때 뭔지 바로 알아들을 만한 기본이 혁신이죠. 기본적인 형식으로 잘 쓰는 게 중요한 거예요. 뭘 그렇게 특별한 형식으로 뭘 이렇게 쓰려고 그래. 어떤 기업 얘기 말고 자기의 철학과 가치관을 뭐 쓰다가 이제 쓰는 친구들 보면은 대부분 다 10중 8구는 상생 얘기로 가요. 협력하는, 그러면 이거는 내가 협력하는 기업은 다 가고 싶은 거야. 제가 마치 누구한테 고백할 때 나는 머리 긴 여자를 다 좋아하니까 네가 머리 길어서 좋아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 회사 왜 가고 싶어요? 그 회사 잘 나가고 그 회사에 있으면 나도 같이 잘 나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가는 건데, 그런 되도 않는 얘기를 근사하게 그럴싸하게, 사실은 아무 진정성 없는 얘기를 쓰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유식행위 느낌으로 딱딱딱 500자 기준 지원 동기는 기업 지원 동기 3문장 이렇게 풀어내시면 좋고요. 그리고 직무 지원 동기는 여러분들의 경험에 기반해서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풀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죠. 학창시절 어떤 어떤 경험들을 통해서 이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됐고, 나중에 인턴 경험들 통해서 어떤 업무를 수행하면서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구체화시켰다. 이렇게 풀어내는 게 지원 동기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는 이제 업계에 대한 관심도를 쓴 다음에 기업 지원 동기랑 직무 지원 동기를 이어서 그냥 그대로 작성하면 되겠죠. 천자라고 해서 천자를 다 채울 필요 없어요. 그냥 원래 500자 지원 동기에 한 300자 정도 위에 업계 지원 동기를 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항목 보면 프랜차이즈 영업은 뚜레쥬르 직영 점포의 매니저 점장 역할을 수행한 이후 가맹점 영업관리자 성장한 직무입니다. 이거 설명이죠. 그렇죠? 그리고 점포를 중심으로 고객, 점주, 유관부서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관련된 클레임 상황을 조율하고 해결해야 되는 역량이 필요하는데, 본인의 경험 중 가장 어려웠던 상황, 어쨌든 이거는 어려운 게 종류가 다양하겠지만 여기는 클레임 상황 조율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협업했던 경험, 갈등을 중재했던 경험을 쓰시는 거예요. 자, 일단 2번 항목도 그렇고 3번 항목도 그렇고 둘 다 스토리텔링을 하는 건데, 경험 항목에는 직무 역량 항목과 스토리텔링 항목이 있습니다. 직무 역량 항목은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직무하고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전문성 있는 그런 부분들 있죠. 그런 것들을 풀어내는 건데 뭐가 있을까요? 중고 신입이나 인턴 같은 업무 경험, 그리고 관련 대외활동, 관련 프로젝트 경험, 또는 자격증 취득 뭐 등등, 협상력, 데이터 역량 등등 직무하고 관련 있는 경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메인은 업무 경험이겠죠. 그래서 이제 글자 수에 따라서 글자 수가 많으면 업무 경험은 뭐 500자, 다른 거 하나 소제목 구분해서 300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토리적인 항목은 스토리텔링의 구조가 명확해요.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여러분들 모든 스토리텔링은 문제점이 명확해야 사람들이 거기서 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라는 궁금증으로 후킹이 돼서 흡입이 돼서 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점을 타이트하게 작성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그 과정을 구체적으로 풀어내셔야 돼요. 이 두 가지 항목의 구체적인 차이점은 제가 위에 드리는 영상 링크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둘 다 스토리텔링 항목인데 이번 항목은 협업 경험. 이거는 사실은 의견 대립을 쓰시는 게 좋아요. 양쪽의 의견이 정확히 어떻게 갈리고 각각의 논고가 뭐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발휘한 거를 그런 과정을 풀어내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근데 중요한 게 양쪽 다 타당한 얘기를 해야 돼. 한쪽이 얼탱이 없는 얘기를 하고 있으면 그게 별로 그렇게 와닿지 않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항목이 이제 이상과 현실이 달랐던 거. 이것도 스토리텔링을 하는 건데 일단은 뭐 그런 거겠죠. 이상과 현실이 다른 것도 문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성장 과정이나 힘들었던 경험 중에 쓰시면 어떨까? 특히 성장 과정이 제일 잘 맞겠죠. 그런데 전공, 인턴, 아르바이트, 동아리, 프로젝트 등 직무 연관성이 큰 경험부터 작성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게 앞에 설명은 성장 과정이 같이 간 얘기도 있고 맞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들어가면 보통 힘들었던 경험 쓰신 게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성장 과정이나 힘들었던 경험 둘 다 여기에 쓰기 되게 괜찮은데, 내가 생각했던 어떤 목표 설정에 비해서 더 쉽지 않은 경험들을 쓰는 게 보통 이런 항목들이니까. 근데 성장 과정은 좀 더 인생 전반에 대한 얘기를 쓰는 거고, 힘들었던 경험은 좀 지엽적인 얘기로 들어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마스터 자소서를 이걸 두 개 구분해서 해놨다면은 힘들었던 경험을 풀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가 세운 목표에 비해서 달성이 쉽지 않았다, 이런 걸로 들어가면은 제일 보기 좋게 핏하게 나올 것 같고요. 자, 오늘 CJ푸드빌 채용 공고를 같이 봤는데 여러분들이 CJ푸드빌에서 이 어려운 시기에 꼭 좋은 기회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